자, 이 문제는 전형적인 문제입니다. 계차수열 문제. 자, 계차수열 문제인데 계차수열로 만약에 계차수열이란 내용을 모른다. 어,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. A n 더하기 일이 A n 더하기 n 더하기 일. 대부분 이제 해설지에서 푸는 방법 n에다가 일부터 대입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 이가 되고 에이 일이 되고 얘는 이가 된다. 그 다음에 n 이를 대입하면 에이 삼, 그 다음 에이 이, 에이 삼이 된다. 그 다음 에이 삼을 대입하면 에이 사, 에이 삼, 그 다음에 에이 사가 된다. 맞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에이 엔을 알고 싶은 거야. 결론은 일반항을 구하고 싶은 거니까. 자, 그랬을 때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겠다. 맞지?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는 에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는 뭐가 된다? N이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전부 다 다 더한다. 그러면 좌변 우변에 동시에 존재하는 학생, 존재하는 항들은 어떻게 된다? 소거가 되겠지, 맞지? 결국 남는 것은 얘까지 소거되고 좌변에는 에이엔만 남고 우변에는 에이 일이 남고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n까지 이렇게 남을 겁니다. 그러면 에이엔, 에이 일, 에이 일은 일이라고 나와 있지, 맞지? 그 다음에 이걸 표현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그 다음에 여기는 k 더하기 일이지, 맞지? 자연수에서 일만 더, 일만큼 더한 겁니다. 자, 그런데 최고차, 아니, 지, 지금 제일 마지막 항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야 됩니다. 엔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지 n이 나올 거지, 맞지? 됐어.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면 얘는 일 더하기 우선 k는 자연수의 합이다, 맞지? 엔 마이너스 일까지 자연수의 합이니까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, n. 됐습니까? 상수는 위에 거랑 곱해야 된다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. 자, 그러면 얘 정리를 하면 얘는 이분의 그 다음에 일, 일 없어지지, 맞지? 그 다음에 n제곱에 여기에 마이너스 n이 있는데 이가 올라가면 플러스 n이 돼버린다. 그래서 이분의 n, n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그러면 역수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시그마 에이엔분의 일은 얘의 역수입니다. 그래서 n, n 더하기 일 분의 이가 될 거고, 그러면 부분 분수다 맞지? 그러면 이 앞으로 빼고 결국 남는 것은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점점점 맨 마지막에 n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남겠지 맞지? 마이너스. 어차피 무한대로 보낼 거니까 다 상관없습니다. 중간에 거 다 소거되고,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? 이가 됩니다. 자, 이게 뭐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. 일반적인 방법인데 어, 시험 칠 때는 사실 계차 수열이 이제 뭐 교육과정에서 어, 공식적으로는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계차 수열을 알고 있으면 훨씬 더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지금 얘는 계차 수열이 이겁니다. an 더하기 일 빼기 an이 n 더하기 일이 됐다. 이게 바로 계차 수열이라고. 어렵지 않아. 그럼 an 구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첫째 항에다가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, 여기서 중요한 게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. 그 다음에 얘를 집어넣으면 끝납니다. 그러면 이렇게 구해가지고 지금 이 식이 나왔거든. 이거 k로만 바꿔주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식이 나왔는데 지금 한 번에 바로 나오잖아. 됐습니까? 어, 그 이후의 과정은 그냥 똑같이 하면 된다. 됐습니까? 그래서 학교 시험 칠 때는 이 과정 하는데 시간이 좀 너무 많이 걸립니다. 어. 그래서 선생님이 계차수열 어, 강의 해 놓은 거 보세요.